플레이 타임 두 시간 만에 리뷰하는 신선도 유지 전문 리뷰, 유통기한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혹시 도트 그래픽 좋아하세요? 그렇다면 고전 게임에 대한 취향은 어떠신가요? 랜덤 요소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소개할 게임은 고전 게임풍의 픽셀 로그라이크 게임 뱀파이어 서바이버스에 대해서 리뷰하겠습니다. 사실 뱀파이어 서바이버스는 정말 갑작스럽게 떠오른 게임인데요. 이십일 년 말 최신 게임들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그래픽과 일러스트로 오히려 시선을 끌게 된 게임입니다. 유튜버나 스트리머들에 의해서 더욱 화제가 된 게임이기도 하죠. 게임의 기본적인 베이스는 무기를 사용해서 적을 잡고 레벨을 올려 새로운 아이템들을 얻어가며 아이템끼리의 조합을 통해 시너지를 발생시켜 일정 시간까지 버티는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현재 얼리 액세스 상태라 명확한 엔딩이 있는 게임이 아니라서 삼십 분이라는 제한 시간의 개념이 존재하기 때문에 삼십 분이 되면 잡을 수 없는 적이 나와서 유저를 끔살합니다. 별다른 설명 없이 캐릭터를 고르고 맵까지 선택하면 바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조작 또한 전혀 어려움 없이 방향키나 더블유에이에스디, 마우스만을 사용하는 간단한 조작 방식을 가지고 있고 캐릭터별 특성을 살린 자동 공격과 적을 피해 회피하며 버티는 시스템으로 간단한 게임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들은 투사체를 발사하거나 스킬을 발생하여 공격하는 것이 아니고 유저와 접촉하면 데미지가 들어오는 시스템입니다. 로그라이크답게 캐릭터가 성장할수록 랜덤으로 등장하는 아이템들을 조합하여 시너지를 발생시키고 적들을 무찌르며 버티면 됩니다. 게임 중 특정 조건을 만족하여 도전과제를 해결하면 새로운 캐릭터가 해금되거나 새로운 능력치들을 해금할 수 있습니다. 게임 내 재화를 모아 능력치를 향상시킬 수 있고 아무런 리스크 없이 리셋 또한 가능합니다. 제가 처음에 이 게임을 했을 때에는 이게 뭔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유튜브나 인터넷 방송을 통해 접한 게임이 아니었고 아무런 목적성, 스토리도 없이 그저 방향키로만 플레이하는 이 게임의 첫 소감은 그래서 이게 뭔데 였습니다. 하지만 생각 없이 좀 더 플레이하다 보니 새로운 캐릭터들이 해금되고 각자의 개성을 지닌 캐릭터들로 새로운 재미를 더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캐릭터의 해금이 거의 마무리되어갈 때쯤에는 도전과제를 깨는 재미로, 도전과제가 거의 마무리되어갈 쯤에는 능력치 향상을 재미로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업데이트로 계속 생겨나는 캐릭터나 도전과제들 덕분에 질리지 않고 계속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뱀파이어 서바이버스는 옛 고전 게임의 향수를 느끼며 로그라이크 장르의 재미를 느끼시는 분이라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시간만 플레이해보세요. 아무래도 컨텐츠가 많이 적어서 아쉽긴 하지만 뱀파이어 서바이버스의 신선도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오 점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